자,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그나마 쓸만해졌다고 볼 수 있는 오티스 오티스가 신규 스타파워가 등장을 했다고 하거든요. 지금 상점에 떴는데 기존의 스텐실 글루 이름도 잘, 아, 굉장히 어렵네. 저게 생각보다 효율이 막 그렇게 뛰어나지가 않기 때문에 먹물 리필이라는 게 새로 나왔습니다. 이거 오티스가 먹물 방울을 삼십삼 퍼센트 더 발사합니다. 그래서 지금 상점에 나왔기 때문에 일단 구입 한번 때려주고 이천 원 다 그지네. 스타파워 먹물 리필 삼십삼 퍼센트면은 브롤스타즈 안에서는 꽤 높은 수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오늘 듀오 쇼다운 더블 트러블 이 맵에서 훈인이가 좀 뛰어볼 텐데 뛰기 전에 일단은 신규 스타파워를 장착하지 않은 기존의 공격이 얼마나 효과적으로 들어가는지 잠깐 좀 보여드리면은, 오케이, 신규 스타파워 장착을 안 한 상태에서 먹물 세 개가 나간다고 보면 될 것 같거든요. 오케이, 먹물 리필. 어, 한 발이 더 나가네요. 지금 보니까 삼십삼 퍼센트가, 그러니까 즉 다 맞추면은 이게 한 발당 먹물 한 발당 오백팔십팔인데 오백팔십팔 데미지가 한 번 더 나간다는 소리지. 뭐 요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걸로 듀오 쇼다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점수가 초기화돼서 칠백십구 점인데 오십 점 이상, 칠백오십 이상 가보도록 하죠. Let's go! 오케이, 한번 가봅시다. 지금 연습 경기를 통해서 점수가 올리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 이게 지금 양각구도도 많이 잡히는 맵이기도 하고, 어, 티밍을 떠나서 이게 지금 물약 모드라서 애들이 이거 좀 변수가 너무 너무 많거든요. 그러니까 물약 먹고 들어오면은 들이대면은 그냥 허무하게 죽는 케이스가 많아서 일단은 양각을 좀 최대한 잡는 방향으로 가다가 좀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포지션 잡을 때 워낙 사거리 긴 애들이 지금 많이 나오는 추세라서 기다려주고요. 스티야, 너 나한테 사거리 안 돼. 그냥 빼는 게 좋을 듯? 오케이, 아래쪽 확인. 요거는 나 죽을 것 같은데요. 살기 힘들어 보일 듯. 어우, 이거 맞으면 죽, 와, 이거 맞으면 죽었다, 레알. 궁극기라도 있으면, 아, 이거 또 양각 구던데, 이거? 안 좋은데요, 지금. 너무. 이건 진짜 죽었고. 아, 까비, 까비. 궁극기 일부러 안 뺐습니다. 어차피 죽어서. 칼이나 다른 애들 좀 들어오면은, 이거 양각 잡아서 승리하는 방향으로 해야겠네, 지금 보니까. 쉽지 않아. 오케이, 이러면 브로컷. 아, 이거 더럽게 귀찮게 하네, 옆에서. 죽겠는데, 나? 피가 너무 많으니까 기다려, 기다려. 브록이 지금 굉장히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일단 대기합니다. 사거리가 안 돼서 기다려주고. 오케이! 안 걸리나? 까비, 까비. 나이스! 후! 아, 확실히 근데 오티스가 쓸만해진 것 같은데 가젯이랑 스타파워 때문에 그래도 다른 애들보다는 너무 구려. 그래도 구려. 아, 이게 조금 이거 밸런스 패치 백 퍼센트 들어갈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미 들어갔어야 됐는데 너무 안 들어가서 사거리를 늘리던가 발수를 늘리던가 좀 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여기 빠졌고, 이러면 센터 쌉 가능. 센터 빨리 먹어주고 예상 경로. 오케이. 확실히 그 사거리 긴 애들이 많이 지금 들어올 거기 때문에 기다려줍니다. 나이스! 레온짱, 칼하고 파이퍼, 벨 뭐 이런 애들 지금 엄청 나오거든요. 사거리 긴 애들 위주로. 원시 원거리 맵이라서 확인했고, 근데 오티스가 나쁘지는 않은데 저 물약 주겠다. 물약 주고 빼야 될 듯? 기다 기다. 이쪽 라인 막으면서 지금 한 팀 잘렸기 때문에 중앙 들어온 애들 조금 최대한 못 들어오게끔. 지금 브록이 위치가 좋기는 하거든요. 아, 이러면 또 양각이네. 기다 기다. 한번 밀었고, 우측 지금 뚫려가지고 이거 위험해. 기다 기다. 캐논 까면 이거는 이거대로 골치 아픈데. 지금 들어온 느낌 아닌가? 하나 걸렸고, 이거 하나 걸렸, 아, 까비 까비. 지금 서로 다른 곳을 좀 보고 있어가지고 딜이 안 나왔어. 아, 칼 쪽 잘랄 수 있었는데 충분히. 까비요. 아, 잘못 떨어졌다. 아씨, 살짝 걸칠 줄 알았는데 일단은 방어는 좀 잘하고 있습니다. 라인 방어. 아, 얘네가 좀 얘네 얘네를 좀 밀지 우리. 나이스 컷. 좋을 것 같은데 기다려주고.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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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브록이 지금 잘 커가지고 이쪽 라인 견제하고 이거 뭐, 어? 약간 무리했어. 사무리 걸렸다. 두 대. 이거 붙으면은 싹 가능일 것 같은 느낌. 오케이, 지금 잘 끌었고요. 야, 이거 진짜 한 판 이기기가 너무 빡세다. 이거 진짜 쉽지 않은데? 오케이, 좋았고. 여기 지금 브록이 잘해줘. 오케이, 나이스. 어, 이거 탄속도 느려가지고 진짜 위쪽으로 올라간대? 확인 확인. 이거 물약 먹고 때리려고 하겠지 아마? 와, 개 아프네 확실히 레온. 지금 여유는 있어서. 아, 이거 죽었죠? 피 못 채우나? 어, 여유! 여유 부릴 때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어, 지금 안 좋아요 상황. 아, 야. 아니 이모티콘 쓸 상황에 공격을, 아 진짜. 오케이, 다음 판. 아, 씨. 방금 저 개 아깝네. 이모티콘 안 쓰고 그냥 집중해서 샷 한 번만 했으면은 레온 잘랐는데, 그죠? 아, 괜찮아. 근데 뭐 여유 부리면서 질게 많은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이게 뭐 지금 랭게임도 아니고. 기다려주고 하나 먹어주고 빠져주고. 일단은 양각 잡으면은 쌉 가능. 까비 까비. 아, 이거 이 부 또 양각 보려고 그런다. 아, 지금 양각 구도가 너무 많이 나와서 브록 쪽을 좀 봐야겠는데요. 일단은 선으로.
기다려주고. 정확한 위치 모르는데 애들. 아, 이쪽으로 빠졌네. 동선 빠졌고. 추노 가나요? 애들 확인, 애들 확인. 아, 이게 탄속이 느려가지고 애들 맞추는 게 쉽지 않아 진짜 레알로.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이거 이쪽에 눈 아싸. 이거 브록이 먹는 게 지금 좋은데, 아, 이거 제가 먹는 게 약간 좀 비효율적이거든요. 애들 밀어주고. 이거 지금 얘네 잘라야 돼. 좋았어. 나이스 컷. 이쪽 컷, 이쪽 컷. 스튜야 나 아픈데 이거 스튜야. 좋았고요. 지금 현재 확인해줬고, 위쪽으로 들어가면 양각 잡히기 쉬우니까 아래쪽 동선 빠져주면서, 어? 어 이거 바이든 형님 기다려봐. 사거리가 안 돼서 이거 진입이 쉽지 않거든요. 무빙으로 최대한 좀 비비면서 들어가야 될 것 같은 필인데 뺀 것 같은데 지금 살짝 뺐죠 이거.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계속 밀어야 돼 이거. 무빙으로 쳐서 계속 밀어야 돼 이거. 어, 브록 형님 이거 조금 곤란한데 안 들어가나 이거? 됐지 이거. 나이스 컷. 좋았고요. 이거 브록이 먹고, 오케이, 한번 쳐주면은 제 무빙 치기가 힘들기 때문에 좋았죠. 할아버지 잘 버틴다 근데. 오케이, 걸렸구나. 후! 판단 좋았다. 요번 판 운영 좀 괜찮았는데. 오케이, 여러분들이 딱 보시기에도 지금 굉장히 한 판 한 판 빡세 보이죠. 이게 물약 모드라서 변수도 많고 양각을 되게 잘 잡히는 구도라서 이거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른 브롤러면은 모르겠는데 이게 하필 오티스여가지고 쉽지 않아. 나도 사거리가 애매하고 얘가 이속도, 이속도 막 그렇게 빠른 편도 아니고 막 이래서. 기다려. 아우 아파 아파 아파. 지금 어, 너무 아픈데? 기다려줍니다. 아하, 물약을 먹으러 가면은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왜 이래? 없네요. 이러면은 살짝 먹어주고 한번 들어가볼까? 맥스는 딸만한 것 같은데. 독 한번, 독은 저게 적용이 안 되는 것 같다 지금 보니까. 얘네 양각 아닌가요? 어, 티밍이야 이거? 티밍 필인데 지금? 아하 씨. 아, 이거 좀 너무했어요 진짜. 듀오 티밍은 아니야 진짜. 얘들아 게임 너무 쓰레기처럼 한다 진짜 인간적으로. 근데 이건 유저, 유저 탓이 아니지. 그냥 슈퍼셀이 안 막은 탓이지. 그죠? 유저 탓이 아니야. 유저는 그냥 있는 상태에서 게임을 즐기는 거기 때문에. 아, 이런 거 좋아요. 맥스 좀 잡자 이거. 나이스 컷.
기다려주고. 좋았고, 요거 하나 먹어주면은, 야, 근데 윗팀이 좀 센스있게 잘해줬다. 이거 아플 텐데, 친구야. 아플 텐데. 아, 이거 지금 힐을 해줘가지고 못 잡겠는데? 어, 칠달이라서 이거 지금 쉽지 않습니다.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이 초, 일 초. 살았나? 아, 못 살았어. 아씨, 영 점 오 초 모자른데. 여러분들, 어, 제가 컨텐츠를 재밌게 빼려고 했는데 그냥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티밍이 이전에도 말했는데 듀오는 티밍이 없어야 이게 게임이 정상인데, 듀오 showdown에서도 티밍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저희가 진행을 못할 것 같습니다. 나도 재밌게 영상을 좀 찍고 싶은데 요즘 좀 심각해 많이. 그래서 와, 방금 전 사, 사 위 했던 판 지금 일, 이, 삼 위 얘네 지금 다 티밍 아니야? 근데 이거는 뭐 제가 항상 말하지만 슈퍼셀 탓이라서 유저 탓이 아니고, 예전에 약간 이 년 반? 한 삼 년 전에 티밍 이야기 나왔을 때 이걸 좀 확실하게 제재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진짜 게임을 하면 할수록 너무 아쉽다, 이런 부분이. 자, 그래서 오늘 오티스의 신규 스타파워 먹물 리필 써봤습니다. 뭐 그렇게 좋다는 느낌은 뭐 못 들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요거를 개선을 하고 요거 삼십삼 퍼센트 궁극기가 들어갔을 때의 지속시간만큼 적용을 다음 패치 때 업그레이드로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안 그러면 얘를 지금 쓸 데가 솔직히 거의 없거든요. 음, 뭐 어쨌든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저는 뵙도록 하겠습니다. 피스!